골을 보던 히샬리송의 표정이 바뀌었고 그는 지나가던 손흥민을 즉시 불렀다. 많은 영국의 축구 팬들은 이번 토트넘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점이 있다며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야심차게 영입한 브라질산 900억 공격수 히샬리송이 두 골을 넣었기 때문이고 우도기까지 골을 성공시키면서 뉴캐슬을 상대로 4골을 넣고 팀의 흐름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뉴캐슬전을 유심히 살피던 축구 팬들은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평소 골을 넣고 매우 활기차하던 손흥민이 다소 현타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보통 손흥민은 골을 넣는 장면에서는 항상 환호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번 경기는 홈 경기였으며 더욱더 이러한 화이팅이 필요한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골 이후에 두 번째로 히샬리송이 골을 성공시킬 때 손흥민 표정은 더 굳어 있었는데요. 왜 이러한 상황이 등장했는지 궁금하며 결국에 팀 동료들은 손흥민을 불러 놀라운 발언을 하는 장면이 포착됐다는데요. 무슨 연유에서 이런 장면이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제 경기에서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시에 따라 전격 윙으로 복귀한 모습을 보였죠. 겸손한 손흥민은 많은 전문가와의 대화 중에서 자신은 어느 포지션으로도 뛸 것이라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다시 윙으로 돌릴 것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장면입니다. 실제 호날두, 음바페를 비롯해 대부분의 스트라이커들은 감독이 포지션을 변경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는 팀의 중심이자 상징과 같은 선수들의 포지션 변경은 자존심을 크게 긁어놓는 것이기 때문이죠. 호날두는 텐하흐 감독의 이런저런 지시가 거슬려 사상 초유의 교체 지시 거부를 했고 이는 결국 맨유 레전드인 호날두가 팀에서 쫓겨나 사우디로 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풀백, 수비수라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시라면 무조건 뛰겠다는 손흥민조차 현타가 와버렸는데요. 지난 경기 손흥민은 평점 9.5 활약을 보여주며 최고의 선수라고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도중 손흥민은 중간중간 표정이 굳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이는 토트넘이 최근에 1무 4패를 했고 손흥민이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현장에 있었던 팬들의 말에 따르면 손흥민은 누구보다 필드에서 선수들에게 말을 많이 했고 계속 지시를 내렸으며 때론 직선적으로 선수들에게 명령하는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책임감 강한 손흥민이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세리머니를 할 수는 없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혹시 또 이러다가 최근 경기들처럼 후반 들어서 역전당하는 수도 있었기에 더욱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과 축구팬들은 경기 과정을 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도기가 첫 골을 넣는 과정을 보면 누가 뭐라고 해도 손흥민 스스로가 만든 골이며 영국의 레전드 시어러는 손흥민은 개인 기량으로 수비를 제쳤고 환상적인 크로스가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손흥민이 톱이 아닌 윙어로 뛸 걸 예상 못한 뉴캐슬은 더욱더 이런 변칙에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몇 경기에서 손흥민은 패스가 오지 않는 어려운 상황에도 만들어서 골을 넣는 선수인데 골 부담이 다소 없는 윙어로서 활약하는 동안에는 더욱더 상대방은 곤란을 겪을 게 뻔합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히샬리송의 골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더욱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처음 우도기의 골에 당한 뉴캐슬 수비수들은 이제 더블 마크로 손흥민에게 붙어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센터포워드 위치에 있을 때에는 3명 정도가 붙는 것처럼 더 많은 인원을 배치한 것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드리블을 성공시켰고 이에 히샬리송은 골을 쉽게 넣었습니다. 결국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오늘 두 골이나 넣은 히샬리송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히샬리송이 자신보다 Man of the Match를 받아야 한다면서 서양인들이 보기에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진행자들조차 손흥민에게 왜 그러느냐, 소니는 지금까지 EPL에서 몇 골을 넣은지 아냐고 반문할 정도였습니다. 또다시 그들은 손흥민에게 윙어 말고 수비수라도 뛸 수 있느냐 물었고 손흥민은 물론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인터뷰에서 히샬리송은 자신의 오늘 활약에 대해서 자화자찬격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손흥민에 관한 멘트는 없었으며 스스로 잘해서 골을 넣었다는 취지의 발언이었는데요. 물론 히샬리송은 수술 뒤에 폼이 나아졌으며 오늘 골 때문에 자신감을 회복한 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토트넘은 히샬리송의 부활이 절박하며 한 명이라도 스쿼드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뛰어줘야 하는 겁니다. 실제 지금까지 손흥민이 히샬리송의 자신감과 회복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왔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 대한 한마디가 없었다는 것은 다소 의외의 인터뷰였습니다. 특히 첫 번째 골에서 자신이 태클로 공을 빼앗았으며 그 이후에 골을 마무리했다고 발언했습니다. 그 가운데 손흥민의 환상적인 어시스트로 인해서 골을 넣었다는 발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골을 넣은 다음에 가장 손흥민에게 먼저 온 것은 의외로 브레넌 존슨이었습니다. 또한 부상에서 회복하는 과정을 얘기하면서도 손흥민 언급을 하지 않는 것은 매우 의외였습니다. 왜냐하면 히샬리송의 부상은 손흥민과 비슷한 것으로 손흥민이 수술을 적극적으로 권했기 때문입니다. 버티고 있던 히샬리송은 손흥민의 케이스를 보고 A매치 기간 수술을 결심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히샬리송 움직임을 보았듯이 매우 부드러웠다고 말했습니다. 탈장 관련한 수술은 막상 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훨씬 나아진다는 말을 히샬리송에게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운데 손흥민을 언급하지 않은 것은 축구 팬들에 있어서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인데요. 결국 이러한 맥락을 종합해보면 경기 도중에 손흥민의 행동이 이해가 가기 시작하는데요. 손흥민은 자신이 항상 희생하는 플레이를 반복하지만 이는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며 다국적의 동료들은 골을 넣으면 손흥민을 언급하기보다는 자신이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탄력을 받아서 난사 슛을 때리는 등 도저히 팀에 헌신할 생각을 안 하는 모습도 반복됩니다. 하지만 EPL 전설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은 자신의 기술을 매주 후배들에게 전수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프리미어리그를 꿈꾸는 모든 유망주들에게 완벽한 모범 사례라고 했고 그는 불평한 적을 한 번도 볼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 프로페셔널이라고 했습니다. 후배들을 위해 직접 행동하며 가르치며 압박하고 공격은 물론 수비에도 가담하는 등 기회를 창출합니다.
자신은 슛을 최대한 절제하면서 동료들에게 오픈 찬스를 주기 위해 윙어로도 열심히 뛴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헌신하며 애쓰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문제가 반복되니 현타가 올만하기도 한 것입니다. 이는 또한 토트넘에서 오랜 기간 케인 중심의 팀으로 운영되면서 더욱 그러한 면을 느꼈을 것입니다. 케인이 나가면서 이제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센터포워드가 되었지만 또다시 윙으로 내려가 어시스트를 해야 하자 손흥민 입장에서는 다시 누군가의 골을 적극적으로 만들어줘야 하는 상황에 현타가 왔을 걸로 보입니다. 게다가 동료들은 자기들이 잘났다고 하는 판국이니 더욱더 표정이 굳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죠. 특히 로메로는 다시 한번 퇴장성 태클을 했으며 다행히도 옐로우 카드만 받았습니다. 주장단에서 메디슨은 빠져나가고 다들 제각각 플레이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마저도 손흥민은 오히려 대인배적 면모로 풀어나가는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히샬리송은 라커룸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이 넣은 골들을 보면서 인터뷰하는 장면을 갖습니다. 여기서 히샬리송은 자신의 골이 만들어진 과정이 손흥민 때문이라는 것을 제대로 확인하게 됩니다. 히샬리송은 놀라는 표정을 지었으며 여기서 바로 손흥민이 옆을 지나가게 되었는데요. 손흥민은 웃으면서 내가 어시스트한 것도 얘기해라 라면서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히샬리송은 민망한 듯 손흥민을 언급했으며 Thanks bro 라고 말하는 등 뭔가 깨달은 모습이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거의 두 골을 떠먹여 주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토트넘의 핵심이며 오늘 경기를 완벽하게 만든 장본인의 기록을 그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토트넘의 모든 구멍을 스스로 메우러 다닌다는 뜻이기도 해 다소 안타까운 마음이기도 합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윙어나 중미가 완벽한 팀이라면 좀 더 편하게 골을 넣을 찬스 많을 센터포워드였을 거라면서 지금은 센터포워드를 맘 편하게 하지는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마저 환상적으로 메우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들에서와 같이 클루셉스키의 느리고 질질 끄는 플레이가 반복이 되며 동료들의 이기적인 플레이가 지속이 된다면 아무리 손흥민이라도 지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에게 동료들이 패스를 더 많이 해야 하며 골을 넣도록 해줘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